아, 먼저 어, 오늘 같은 의미 있는 자리에 어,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사실 이제 그, 어, 그 카이스트 신소재과에서 이천사 년부터 한 십여 년 이상 그 뭐 탄소 소재라든지 나노 고분자라든지 다양한 신소재를 연구를 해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운이 좋게도 어떤 그래핀 소재에 대해서 좀 일찍 접하게 돼가지고 한 십여 년 이상 지금 연구를 해오고 있고요. 특히 이제 대부분의 그동안의 어떤 국내 그래핀 연구가 씨브이디 그래핀에 주로 초점을 맞춰왔는데, 저는 처음부터 어떤 흑연에 기반한 어떤 그래핀 기술에 관심을 갖고 좀 묵묵히 혼자 연구를 해왔고요. 거기서 좀 최근에 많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아까 그 이정원 사장님도 씨브이디 그래핀과 어떤 흑연 기반 그래핀의 차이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하셨는데요. 사실 제가 이제 그동안 좀, 어, 혼자 어떻게 보면 외롭게 연구를 해오면서 좀 느꼈던 아쉬움은 어떤 것이냐면은, 그 사실 이제 씨브이디 그래핀이라는 것이 어떤 가진 어떤 큰 어떤 상징적인 의미도 있었고 또 국내에서 좋은 연구가 많이 나온 건 사실인데, 사실은 그쪽 분야에 너무 편중돼서 지금까지 어떤 연구 개발이 지원이 됐었거든요. 사실 저는 이제 그 지난 뭐 연구를 시작하면서부터 어떤 뭐 지난 예전에 탄소 나노튜브라든지 다른 소재에 대해서도 이제 많이 연구를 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아무래도 어떤 가까운 시일 내에 어떤 상업적인 가치가 크고 실용화될 수 있는 소재는 아무래도 흑연 기반의 화학적 방법이 아니겠냐라고 이제 계속 주장을 해왔고요. 최근에는 어 제가 뭐 이제 전 세계 많은 뭐 학술대회에 뭐 참가를 하지만 어 해외에서도 다 그렇게 공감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간단하게 이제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가 말씀을 드리면요. 그 씨브이디 그래핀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어떤 우리가 화학적 방법을 통해서 분자를 합성하듯이 어떤 탄소를 가진 어떤 분자를 이용해서 이제 합성을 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아주 쉽게 대면적으로 합성할 수 있는 방법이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관심을 끌었지만, 문제는 합성한 이후에 그것을 어떻게 지금 사용할지, 그리고 합성 이후에 그것을 잘 온전하게 원래의 상태대로 어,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 잘 개발되지 않아 가지고 미래 가치는 역시 크고 아주 중요한 연구긴 하지만 사실은 어떤 상업적인 중요성은 최근에 많이 그 좀 더 지켜봐야 된다는 것이 이제 공론인 것 같고요. 그에, 그에 반해서 어, 흑연 기반 그래핀은 우리가 자연계에 상당히 값싸게, 그죠? 존재, 이미 자, 존재하고 있는 흑연을 화학적인 공정을 통해서 이제 한 층씩 한 층씩 뜯어내는 것인데, 이 과정에서 약간의 어떤 물성에 좀 손상이 생기긴 합니다. 그렇지만 워낙 값싼 공정을 통해서 대량 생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떤 실용적인 가치는 훨씬 크다고 이제 그렇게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실제로 이제 이런 흑연 기반 그래핀의 경우에서 어, 갖는 응-, 어떤 응용적인 측면에서의 장점은 사실은, 어, 그래핀이 원래 이제 씨브이디 그래핀은 기존에 없는 새로운 물질을 합성해서 기존에 없는 새로운 디바이스를 만드는 그런 식의 어떤 접근이었습니다.
근데 흑연 기반 그래핀의 경우는 어떤 장점이 있냐면요. 사실 지금 현재 흑연이나 뭐 탄소 나노 섬유와 같은 다양한 탄소 소재들이 쓰이고 있는 분야들이 아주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복합 소재에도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리고 뭐 어떤 그 이 차 전지나 또는 축전지 같은 어, 에너지 저장 소자 이런 데도 상당히 폭넓게 쓰이고 있는데요. 바로 그런 분야에 바로 조금씩 어떤 소량이라도 같이 접목해서 도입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바로 그런 장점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떤 실용적인 어떤 기술의 어떤 개발이 훨씬 용이할 수 있다는 것이 이제 제가 처음부터 일관된 생각이었고요. 뭐 누구나 그것은 지금 이제 동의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제가 사실 최근에 한 일 년 정도 영국에 이제 그 연수연가를 다녀올 기회가 있었는데, 뭐 다들 아시지만 사실은 영국은 어떤 그래핀이라는 소재를 처음 개발한 어떤 종주국 비슷한 나라인데요. 거기서 상당히 이제 그래핀에 대해서 뭐 이유 프로젝트 같은 걸 통해서 뭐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는 것이 이제 그래핀 플래그십이라고 뭐 이유에서 가장 큰 프로젝트다 이런 거 갖다가 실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쪽에서도 초기에는 어떤 씨브이디 그래핀에 많이 주력을 했다가 최근에는 아무래도 어, 근시일 내에 실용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흑연 기반 그래핀이다. 그리고 어떤 그걸 화학적으로 잘 어떤 우리가 응용하는 분, 응용하는 한 분야에 그 개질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맞다고 이제 그렇게 대부분 어, 인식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런 측면에서 사실은 어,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에서는 뭐 저희 연구그룹도 그렇고 또 묵묵히 그동안 어떤 어, 특히 뭐 스탠다드 그래핀도 상당히 오랫동안 그런 분야를 연구해 오신 것 같고, 산업체 측면에서 또 제가 아는 학계에서 또 그런 연구를 해오신 분들이 있는데, 그 어떤 그런 축적되어 온 내용들을 어떻게 보면 잘 어떤 접목한다면 사실은 어, 이런 그래핀 소재를, 흑연 기반 그래핀을 우수한 어떤 물성을 획득하려면 사실은 원소재인 어떤 흑연의 어떤 품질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어, 저는 뭐 남북 관계의 전문가는 아니지만 사실은 어떤 북한이 어, 북한에 매장되어 있는 흑연들의 그렇게 품질이 좋다면은 사실 그걸 이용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그동안 축적되어 온 그래핀 기술을 접목한다는 것은 뭐 상호 윈윈할 수 있는, 네, 그런 방향인 것 같고요. 좀 저 개인적인 측면으로는 어떤 좀 물론 이제 현실 많은 분들이 언급하셨지만 어떤 현실적인 문제들이 많이 산적해 있는데, 어떤 궁극적으로는 좀 어, 세계적으로 경쟁력이 있는 그래핀 소재를 어떤 우리가 어, 확보하려면은 어떤 장기적으로 어찌, 어찌됐든 간에 이런 협력이 좀 바람직하지 않나 하는 것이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더불어서 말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요. 지금 사실은 어, 우리나라가 그동안 산업적으로 최근에 일 위를 하고 있는 분야들이 꽤 많이 이제 대두가 되고 있는데요.
사실 그런 분야들은 대부분 어, 기존의 어떤 외국에서 시작된 산업을 우리가 도입해 와가지고 열심히 따-, 따라가서 그 거기에서 어떤 경쟁력을 획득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따라가는 과정에서 그만큼 어려운, 어려운 과정을 거쳐왔고 많은 노력이 있었는데요. 사실 이제 그래, 어, 국내에서 어떤 국내에서 시작된 기술들을 잘 활용해서 초기에 어떤 원천 기술을 확보한 이후에 그것을 잘 실용화까지 한 예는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공학을 연구하는 학자 중 한 명으로서 이제 가장 항상 안타까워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뭐 우리가 잘 알지만 뭐 미국의 큰 어떤 그죠? 아이티 회사들 보면 대부분 설립자들이 어떤 그 기술을 개발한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엔 그런 경우가 많지가 않은데 사실은 어, 이 그래핀 기술 같은 경우는 어, 뭐 그런 측면에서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어느 정도 가지, 가지고 있는 이니셔티브를 잘 활용한다면 어떻게 보면 좀, 어, 지금 제가 어떤 회-, 어, 외국에 학회 나가도 사실 전 세계에서 이제 우리나라의 특히 응용기술 분야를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원천 기술에 해당하는 내용부터 시작해서 실제 산업적인 어떤 그 성공까지 거둘 수 있는 이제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사실은 이제 그런 측면에 먼저 경험이 있는 나라들을 보면 뭐 미국 반도체도 그렇고 뭐 일본의 어떤 소재 기술도 제가 이제 아는 분들과 얘기를 해보면 거기에서는 대부분 어떤 컨소시엄을 잘 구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어떤 기초 기술이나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어떤 학교나 연구소가 또 기업체들과 진짜 긴밀하게 어, 어떤 논의를 하면서, 그리고 그 안에 어떤 정보는 자유롭게 공개를 하지만 또 대외적으로는 잘 그걸 또 보안을 지키면서 진짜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연구를 하는 걸 많이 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런 어떤 그 체계적인 프로젝트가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산자부에서 많은 좋은 과제들을 지원을 해주셨지만 사실 어떤 새로운 분야에 대해서 어떤, 어, 창의적인 기초 아이디어부터 시작해서 그런 어떤, 어, 궁극적인 어떤 산업화까지 그 뭔가 좀 실행해 볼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어, 생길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맙습니다.